어흥 호랑이 여행입니다. 오늘의 여행 이야기는요, 너무나 멋진 부잣집인데요. 바로 그 유명한 경주 최부잣집입니다. 흔히 부자는 삼 대를 넘기기 어렵다는 속설을 깨고 무려 십이 대에 걸쳐서 사백 년이 넘도록 만석군 갑부로 명성을 유지한 건 일명 노블레스 오블리주, 나눔의 미덕을 베푼 덕분이랍니다. 그와 관련된 여행지는 경주 교촌마을인데요. 분위기 좋은 한옥 카페도 많고 다양한 전통문화 체험까지 할 수 있는 이곳의 명소는 단연 최부잣집입니다. 하지만 현재 주인은 영남대학교인데요. 집주인이 갑자기 바뀌게 된 너무 황당하고 어이없는 사건은 조금 이따 아실 겁니다. 사실 애초 최부잣집은 교촌마을에서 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내남면 이조리에 있었는데요. 그 최부잣집 시조는 무신이었던 최진립이랍니다. 임진왜란 때 의병장으로 활약한 그는 병자호란 때도 인조가 남한산성에 고립됐다는 소식에 예순아홉 살 나이에도 불구하고 청나라와 맞서 싸우다 전사했는데요. 그간의 공로로 하사받은 아버지 땅을 물려받은 아들 때만 해도 그리 큰 부자는 아니었답니다. 만석군 집안이 된 건 최진립의 손자 최국선 때부터였는데요. 당시 지주들은 소작인이 농사지은 곡식을 무려 팔십 퍼센트나 걷어가던 시절이었답니다. 그러니 먹을 양식이 떨어질 즈음엔 대부분의 소작인들이 지주에게 장리를 써야 했는데요. 장리는 곡식을 빌리면 두 배로 갚아야 하는 고리채로 갚지 못하면 노비로 전락했답니다. 또 흉년이 들면 쪼매난 땅을 가진 이들도 어쩔 수 없이 땅을 팔아야 했는데요. 최국선도 당시 관행대로 팔 알의 소작료를 받았고 소작인들에게 장리를 놓았고 흉년 땅을 사들였답니다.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배를 더 불릴 때 없는 사람들은 점점 더 쪼그라들다 보니 명화적이 부잣집을 털면서 기승을 부렸는데요. 최국선 집도 장리 차용증을 털렸답니다. 이때 최국선이 충격받은 건 차용증을 털린 것보다 그 명화적 무리에 자신의 소작농과 그 자식들까지 끼어 있었다는 건데요. 친척들은 관청에 알려 따끔하게 처벌해야 한다라고 했지만 변을 당한 최국선의 머릿속을 맴돈 건 그럴 수밖에 없던 소작인의 처절함이었다네요. 그래서 최국선은 밤새 고민한 끝에 다음 날에 오히려 남은 차용증을 죄다 불태우고 저당 잡은 땅 문서 모두를 돌려준 것도 모자라서 반반 선언까지 했는데요. 팔십 퍼센트 소작료를 오십 퍼센트로 전격 인하한 건 당시 상상을 초월하는 파격적인 조치였답니다. 때문에 다른 지주들이 너네 그러다 망한다 비아냥댔지만 그것이 오히려 만석군이 되는 바탕이 된 겁니다. 반반 소작료 농민들은 더 열심히 일했고 다른 집 소작농들도 최부잣집 소작인이 되고 싶어서 자기들 지주가 땅을 내놓을 때마다 재빨리 달려와서 알려주는 바람에 최부잣집은 굳이 땅을 보러 다니지 않아도 좋은 땅을 착착 사들일 수 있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최씨네 땅을 개간할 땐 마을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나선 덕분에 농토가 쑥쑥 늘어나서 만석군에 오르게 된 건데요. 그 일면에는 최부잣집의 과감한 모험도 있었답니다. 당시 벽시를 땅에 직접 뿌려서 키우던 그 시대에 일단 모판에 심어 싹을 틔운 후에 논에 옮겨 심는 최신식 모내기법을 도입한 건데요. 건강한 싹들만 옮겨 심으니 수확량이 부쩍 늘어났고 모판에서 벽시가 자라는 봄철 빈땅엔 보리 농사까지 지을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였던 겁니다. 그 유명한 최부잣집 여섯 가지 가훈은 이때부터 시작됐는데요. 하나하나마다 그 의미를 알고 보면 고개가 절로 숙여진답니다. 첫째, 과거를 보되 진사 이상은 하지 마라. 조선시대 진사는 과거 일 차 시험 합격자로 벼슬이 아니고 그저 양반의 명맥을 유지하는 감투일 뿐이었는데요. 벼슬을 탐하다 보면 권력 암투에 휘말리고 결국 집안이 폭삭 망하니 화를 자초하지 말고 양반으로서의 소양만 갖추라는 의미였답니다. 둘째, 만석 이상의 재산은 사회에 환원하라. 이는 일 년 소작료를 만석 이상 받지 말라는 건데요. 상한선인 만석 원칙은 수확량이 많을수록 농민들에게 이득이니 한 톨이라도 더 건지려는 농민들 노력에 얹어주는 보너스였던 겁니다. 셋째, 흉년에는 땅을 늘리지 말라. 먹을 게 없어서 눈물을 머금고 내놓은 땅을 다른 부자들은 싼 값에 날름 삼켰지만 최소한 남의 불행을 이용해서 재산을 축적하지 말라는 의미였답니다. 넷째, 과객을 후하게 대접하라. 최부잣집은 찾아온 사람들 신분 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든 넉넉하게 대접하고 여비까지 챙겨주는 인심을 베풀었는데요. 그것이 전국구 정보원을 얻는 효과를 톡톡히 보게 했답니다. 다섯째, 주변 백리 안에 굶는 사람이 없도록 하라. 지금으로 치면 금고에 해당하는 최부잣집 곳간은 집안 깊숙한 곳이 아닌 대문 가까이에 있었는데요. 흉년이 들었을 때 누구든 퍼가기 좋은 곳에 둔 곳간은 그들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한 배려까지 담긴 거랍니다. 뿐만 아니라 별도로 지은 초가집 앞마당에 가마솥을 내걸고 날마다 죽을 끓여서 백리밖 사람들까지 챙겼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을 사람을 살리는 집이라 하여 활인당이라 불렀는데 지금은 최부잣집 시조였던 이조리에 재현되어 있답니다. 여섯째, 시집온 며느리는 삼 년간 무명옷을 입어라. 한마디로 나 부잣집 마나님이야 뽐내지 말고 최씨 집안 가풍에 맞게 검소하게 살라는 거였답니다. 자, 아무리 훌륭한 가훈도 자식들이 지키지 않으면 말짱 꽝인데요. 최부잣집 후손들은 이웃과 더불어 사는 이 소중한 가르침을 철저히 지키다 보니 부정부패가 심했던 조선 말기에 홍길동 후예라 일컫던 활빈당이 혼자만 배불리 먹던 부잣집들을 약탈할 때도 이 집은 건드리지 않았다네요. 교촌마을에 있는 최부잣집은 칠 대 손인 최연경이 이사와서 지은 건데요. 그런데 이곳에서도 이백 년이 넘도록 잘 살아오던 집안이 불현듯 왜 십이 대에서 끝났을까요? 최부잣집 마지막 부자는 최준인데요. 최준의 아버지 최현식은 일제의 경제 침탈로 지게 된 나랏빚을 갚기 위해 천구백칠 년 대구에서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났을 때 거액을 기부한 사람이랍니다. 그런 아버지에게 살림을 물려받은 최준도 아버지처럼 나라가 없으면 부자도 없다라는 신념으로 독립운동을 했는데요. 나그네를 후하게 대접하는 최부잣집은 독립운동가들의 은신처이기도 했답니다. 손병희를 비롯해서 은밀하게 이 집을 거쳐간 독립운동가들도 많았지만 밀정들도 많았기 때문에 행여 미심쩍은 이들은 며칠 동안 머무르게 하면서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탐색전을 벌이는 게 필수였답니다. 그런 최준은 동갑내기 사촌매부가 사령관을 맡은 대한광복회 재무부장으로 독립군 자금줄 역할을 했는데요. 천구백십오 년에 비밀리에 창단한 대한광복회는 그해 십이월 일제가 경북 일대에서 거둔 세금을 옮기던 우편마차를 습격해서 거금을 탈취하는 쾌거를 이뤘답니다. 일제강점기 내내 미궁에 빠진 이 사건은 최부잣집 인심에서 비롯된 첩보력이 밑받침된 건데요. 탈취한 세금은 최부잣집 사랑방에 숨겨졌다가 비밀리에 독립자금으로 넘어갔답니다. 그런 최부잣집에 어느 날 안희제가 찾아와서 자신이 만든 백산상회를 바탕으로 무역회사를 만들자고 제안했는데요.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에 설립된 백산무역은 당시 부산에서 가장 큰 회사였답니다. 당시 최준이 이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인 건 상하이 임시정부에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서였는데요. 그러자면 돈을 해외로 자유롭게 보낼 수 있는 무역회사가 딱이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런 백산무역은 임시정부 운영자금 육십 퍼센트 이상을 감당하던 중요한 자금줄이었는데요. 자금 전달자인 안희제는 변장술에 능해서 한 번도 꼬리를 밟힌 적이 없었답니다. 하지만 수익금 대부분을 임시정부로 보내는 바람에 적자에 시달리던 회사가 휘청대자 최준이 자신의 땅을 담보로 삼십오만 원을 대출받아 투입했지만 결국 천구백이십팔 년에 파산하면서 최부잣집 땅은 일본 식산은행으로 넘어갔답니다. 이후 중국으로 건너가 독립운동을 하던 안희제는 결국 일제에 체포돼서 모진 고문 끝에 옥고를 치르다 천구백사십삼 년 병보석으로 풀려난 다음날 순국했는데요. 해방 후에 고국으로 돌아온 김구를 만난 최준은 김구가 내민 장부를 본 순간 안희제 무덤 쪽을 향해서 울었답니다. 당시 최준은 여비를 비롯해서 자금 전달 과정에 드는 비용도 만만치 않으니 자금의 절반만이라도 임시정부에 들어가면 다행이라 여겼던 참이었는데 안희제가 단 한 푼도 빠짐없이 고스란히 전달했으니 미안하기도 했고 고맙기도 했고 만감이 교차했을 겁니다. 어쨌든 일제가 관리하던 최부잣집 재산은 해방 후에 다시 찾았지만 최준은 자식들에게 집 한 칸도 물려주지 않고 인재 양성을 위해서 전 재산을 털어 천구백사십칠 년에 대구대학교를 설립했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쿠데타로 박정희 정권이 들어서면서 대학 통제를 위한 대학 정비령이 발동됐는데요. 이때 더 이상 학교에 투입할 돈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던 최준에게 찾아온 이가 삼성 이병철이었답니다. 대구대학을 좋은 학교로 만들겠다라며 인수의사를 밝힌 그에게 최준은 운영만 잘하시오라는 조건만 내걸고 일 원 한 푼도 안 받고 계약서도 없이 넘겨준 게 천구백육십사 년 일이랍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육 년 일명 사카린 밀수 사건이 발각되면서 궁지에 몰린 이병철이 최준과의 약속을 저버리고 대구대를 박정희 정권에 헌납했는데요. 이를 뒤늦게 한 최준이 노발대발했지만 이미 물 건너간 일이었답니다. 당시 박정희는 이미 강탈하다시피 한 청구대와 대구대를 합쳐서 천구백육십칠 년에 영남대학교로 탈바꿈시켜서 사유화했는데요. 그러니 최준이 쏟아부은 전 재산이 영남대로 넘어가면서 만석군 최부잣집이 십이 대에서 막을 내린 겁니다. 재물은 똥오줌 같아서 한 곳에 모아두면 악취가 나서 견딜 수 없지만 사방에 골고루 뿌리면 거름이 되는 법이다. 최준 선생이 생전에 입에 달고 살던 말인데요. 그처럼 경주 최부잣집은 개같이 벌어서 개처럼 쓰던 친일파 갑부들과 달리 정승처럼 벌어서 정승같이 쓴 집안인데요. 요즘도 이런 부잣집들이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얘기 끝. 구독, 좋아요, 호랑이가 부탁해요.